네, 안녕하세요. 자, 루닛 결국에는 반등 성공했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대로 이벤트 일정을 앞두고 있죠. 이벤트 일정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주가 흐름이 긍정적으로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는 바로 미국 정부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미국 정부 지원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에이, 무슨 우리나라 기업이 미국 정부의 지원금을 받냐, IRA 법안도 아닌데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분명히 미국에서 밀고 있는, 미국 정부가 밀고 있는 요 프로젝트에 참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벤트 일정에 대해서 오늘은 좀 더 확대된 그런 자세한 내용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다시피 이렇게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많은 분들이 이제 요 내용 통해서 수익 잘 보고 있다, 감사하다, 결국에는 루닛으로 수익 전환했어요, 감사합니다라고 많이들 댓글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영상 통해서 수익 많이 보셨던 분들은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은 제가 또 감사의 선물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그렇게 좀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국 최초 세계경제 포럼에 참여하고 이렇게 30만원까지 잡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전부 다 설명을 드렸고, 그 전부터도 빅 이벤트 뜬다, 이제 상승할 재료만 남았다, 제발 날짜 좀 확인해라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이 전부 다 요 박스권 하단부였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조정 끝났다, 신주 발행 나오면 급등 시작한다, 전부 다 말씀드렸죠. 신주 발행 날짜 이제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급등 시작했어요. 신주 발행 나오면 날아갈 겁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 패턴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이 세력들이 이 이벤트 흐름을 정확하게 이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흐름에 맞춰서 분명히 급등락 만들 거고, 지금 딱 밀고 있는 정책 기조가 그래요. 정부 기조가. 어디 정부? 바로 미국 정부의 기조가 딱 암 프로젝트를 밀고 있다라는 거, 암 정복 프로젝트를 밀고 있다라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자세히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이제 내일은 급등왕이라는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바이오 종목들이라든지 새로운 종목들, 좀 작은 종목이지만 여러분들께 소개가 잘 안 되는 종목들은 여기서 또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눌리신 다음에 필요한 종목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이런 거 좀 어려워요 하시는 종목들은 댓글이나 문자로 저한테 남겨주시면 여기 채널에서 종목들 전부 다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렇게 저한테 한 번씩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영상 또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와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내용 보시게 되면은 루닛 AI로 암 치료 효과 예측한 연구 6건 미 학회에서 발표라는 내용이 나와 있죠. 자, 계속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루닛의 루닛스코프라는 플랫폼을 이용해서 뭐 하고 있다고요? 보시면은 바이오마커 플랫폼을 통해서 지금 이 암 치료에 대한 연구를 미국 기업들과 다 같이 하고 있다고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 암 학회에서도 루닛과의 협업을 계속 가져가고 있는 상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암 이벤트, 암 프로젝트 이벤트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루닛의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루닛 자체가 제가 뭐라고 했어요? 그쵸? 루닛은 바로 미국 기업과 해외 기업들 상대로 이미 이 연구 개발을 진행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국내에서 국내 연구진들과 혹은 국내 기업들한테 이렇게 이제 미팅을 진행하면서 이렇게 기업을 개발하고 이렇게 발전시킨 게 아니라 해외 쪽에서 기술을 개발하고 같이 이런 식으로 이제 학회에서 발표도 하고 연구 결과도 같이 논문을 내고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해외에서 정말 루닛이 조금 유리한 쪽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이 루닛 세력들도 알고 있는 거야. 자기들도 이제 요 암학회에 대한 부분들이랑 연계가 되기 때문에 계속 똑같은 내용 내보내는 거잖아. 요거 보시면은 11월 6일 나와 있죠. 영상 AI 분석 솔루션. 요거 이제 저희가 저번에 리포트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요 분석 솔루션 통해서 거의 몇 퍼센트? 95에서 99% 일치한다라고 나오는 연구 결과 여러분들께 분명히 공유 드렸습니다. 이 정도로 정확한 영상 분석 결과값이 나오기 때문에 암 치료에 대한 부분들, 요런 이제 암 치료 관련된 치료제와 관련된 부분과 바이오마커를 활용해서 암 치료, 암이 얼마만큼 치료가 되고 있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고, 그것들이 95에서 99%가 일치하게 나타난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어떤 효과를 가져오냐면 확실히 우리가 암 개발, 그러니까 암 치료제 개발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굳이 막 암이 진짜 전이가 되고 했는지 뭐 CCTV가 아니죠. 그렇죠. 바로 이제 MRI나 이런 거 찍어 봤을 때 나오는 수준과 우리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바이오마커 스코프 기술을 활용하게 되면은 좀 더 빠르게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슈가 되고 있다라는 거. 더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그걸 통해서 뭐 한다고요? 그쵸. 바로 요 프로젝트 들어오는 행사가 있다고, 이벤트가 있다고. 암정복 프로젝트 시동건 유전체 학자, 요게 이제 이 분께서 이번에 우리나라로 들어와서 HIF 2023의 기조 강연자가 된다라고 요렇게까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여기다가 더한 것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그것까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보시면은 암정복 문샷이라고 해서 바로 Cancer Moonshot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지원금 들어오는 프로그램 프로젝트 이름이. 자, Cancer Moonshot이라는 건 옛날에 이제 우리 달 탐사할 때 moonshot을 통해서 프로젝트 이름을 moonshot이라고 해서 진짜 달 탐사를 갔듯이 이번에는 어떤 거를 정복한다고요? Cancer, 그러니까 암을 영어로 하면 cancer거든요. 그 cancer를 moonshot한다. 그러니까 정복한다라고 해서 이렇게 Cancer Moonshot 이렇게 이름을 지은 거고요. 이게 암정복 프로젝트 이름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들어간 기업들 보시면은 GC셀부터 시작해서 HLB, 루닛까지, 그 다음에 뭐 엔젠바이오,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 랩지노믹스 등등등등 해서 지금 12곳 정도가 미국 정부가 추진하는 Cancer Moonshot에 참여를 한 상황이고, 아직까지 지원금을 받는다라는 내용은 없어요. 하지만 지원금을 받게 되면 얼마 정도 받는다고요? 연간 18억 달러, 약 2조 3천억 원을 투입한 그런 대규모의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기업들이 지금 암과 관련된 내용들 계속 내보내는 거야. 왜? 요거 지원금 받는다 소리만 나와도 주가 초급등이거든. 거기다가 이번 HIF 2023 11월 9일 날 있는 여기에 또 누구까지 온다고요? AI 플러스 권위학자인 린다 친까지 온다고. 굉장히 지금 유명하신 분까지 오게 되니까 아무래도 AI 관련된 기업들 더 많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린다 친이 오면서 말 한마디만 해도 끝장난다고. 린다 친이 와서 바이오마커 루닛 정말 업계에 많은 공헌을 하고 있다. 요 내용 한마디 나오면은 무조건 신고가 납니다. 신고가 갑니다. 요거 26만원, 7만원 무조건 넘습니다. 제가 장담 드릴게요. 27만원 넘는다. 요 린다 친 오면서 한마디만 해도 27만원 넘는다. 요거는 포석을 저는 깔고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고, AI와 관련된 헬스케어 이노베이션이기 때문에 무조건 루닛 같은 종목들은 언급이 될 수밖에 없어요. 특히나 루닛은 어디? 해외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리포트 내용들 여러분들께 계속 공유 드리는 이유가 이런 내용을 알고 있으면은 바닥권에서 등락 나타날 때 자신 있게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요 유료 리포트, VIP 리포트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유를 드렸잖아요. 저 내용들 보고 나니까 저 박스권에서 잡는 거 쉬워지잖아. 시키는 대로만 하니까 수익이 쉬워진단 말이야. 특히나 지금 공매도 금지. 그렇다면 여기서 진짜 올라갈 종목의 투자가 많이 이루어질 텐데 우리가 그 부분을 정확하게 알고 잡으면 다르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많은 분들께서 문자 안 와요, 문자 잘못 갔어요, 뭐 문자가 안 오고 있어요 라고 하시는데, 그래서 번호까지 제가 새로운 번호로 또 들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새로운 번호까지 여러분들이 보내주셔가지고 제발 받아가실 수 있는 분들은 최대한 받아가셔가지고 루닛으로 수익 크게 크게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리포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요렇게 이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가 전부 다 나와 있어요. 아무래도 여러분들께서 요 목표가랑 손절가 이런 부분을 잘 못 잡다 보니까 매매가 좀 어렵게 느껴지신다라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리포트에는 추천가, 목표가, 손절가가 전부 다 나와 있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차트도 나와 있는데 요 차트에 따라서 매수 라인 그리고 추가 매수 라인이라고 하죠. 바로 여기 이제 물타기 가능한 눌림목 체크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목표가겠죠. 목표가에서 요 이슈들 나왔을 때 우리가 뭐만 하면 된다고요? 매도만 하면 된다라는 거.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조금 쉽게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유료 애널리스트 리포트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공유 받으시는 방법 밑에 보이시는 010-2163-8397 번호로 종목명 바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VIP 리포트 꼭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다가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꼭 붙여주시고 종목 이름 붙여주시면은 제가 보시고 아, 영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앞에 구독 그리고 종목 이름 적어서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VIP 리포트 바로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마지막 2023년도 마지막 대박주, 아직 늦지 않았다. 자, 목표 수익률 200% 이상의 종목 공개를 해드릴 텐데, 자, 지금 하락장 때문에 많이들 고생하신다, 그죠? 하지만 이 대박주라는 게 어떤 거냐면 결국에는 이 세력들 매집이 단단하게 이루어진 종목이거든요. 자, 그런 종목들, 그러면은 대박주와 매집주의 특징이 뭐가 있는지 살펴보면서 제가 자세하게 요 내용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대박주 조건을 보시면은 저점의 공략주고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 그리고 세력의 대량 매수가 수급이 포착되는 종목, 그리고 관련주들의 급등 랠리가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바로 그런 종목들이 스맥이라든지 금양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특히나 이런 종목들의 차트의 특징을 한번 보시면은, 자, 골든 크로스, 바로 이렇게 저점에서 올라온 뒤로 바로 쏴버리는 이런 식으로 좀 박스권 행보를 좀 극적으로 가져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 물량 싹 쓸어 담아서 올려버리는 경우, 이렇게 해서 3배에서 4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4만원에서 19만원까지 얼마나 올랐죠? 4배 정도 올랐죠. 금양 같은 경우에. 일단은 뭐 중간 지점에서 잡아도 그렇다는 거예요. 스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2,000원짜리, 뭐 보통 평균치, 지금 바닥권 평균치만 해도 2,000원에서 6,700원까지 3.3배 정도 오른 그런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바닥권에서 골든크로스 이후에 분명히 조정받고 쏜다라는 거 우리가 알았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준비한 종목은 바로 이런 식으로 지금 차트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골든크로스 이후에 분명히 바닥권에서 지금 내용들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거. 자, 요게 이제 8월 달에 보여드렸던 차트 모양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9월 달, 10월 달에는 어떻게 변했느냐. 바로 9월 달, 10월 달 바닥권 만들면서 이렇게 횡보 구간을 거쳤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올해 연말까지 지금 진행됐던 수준들, 자, 보이시나요? 지금 요게 이제 10월달 차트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제가 왜 요거 10월달을 좀 강조 드리냐면은 여러분들 아시죠? 10월달 하락장에 나왔잖아요. 하락장에. 근데 하락장에 대량 매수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하락장에도 조차. 자, 세력들의 매집주에 대한 얘기를 제가 잠시 드렸잖아요. 근데 이 매집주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하락장이 나와도 주가가 안 빠집니다. 보이시죠? 지금 눈으로 확인이 되시죠? 10월 달에 하락장이 왔음에도 여기서 지금 고작해봐야 다시 요 정도 빠졌다가 그것도 바로 회복하는 모습. 지금 바로 보이죠? 바로 보이죠? 자, 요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세력 매집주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만 좀 말씀드리면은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세력들이 이 가격대 밑으로는 전부 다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팔지 않는 이상은 빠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주가가. 자, 그리고 재료 없이 급등락이 나온다는 겁니다. 지금같이 하락장에 급등락 나오는데 재료는 아직까지 나오고 있잖아요. 왜?
이런 대박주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재료를 꽁꽁 숨겨놨다가 한번 터트릴 때 그때 나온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금양 이런 종목들 처음에, 스맥 이런 종목들 처음에 관심 없었잖아. 왜? 재료를 꽁꽁 숨겨놨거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일정한 가격대에서 반등. 자, 제가 요 말씀 드리는 게 바로 여기입니다. 보세요. 일정한 가격대에서 절대 안 빠지죠. 하락장이 와도 안 빠지고, 이 종목이 빠지더라도 안 빠지고, 하락장이 와도 안 빠지고, 이 가격대 그대로 유지합니다. 이게 대박주 세력 매집주의 특징이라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테마가 이미 잡혀있다. 그러니까 테마로서 한번 올랐던 종목일 뿐더러 거기다가 관련 테마주들은 이미 올랐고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그만큼 많이 올랐어요. 여기서 이 테마에 대한 내용들 한번 싹 쏟아내고 올라가면은 그대로 슈팅이 나온다는 거. 자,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일정한 가격대에서 반등 나오고 재료 없이 급등락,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 이유. 그게 뭐예요? 수급이 꽉꽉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5월달 매집입니다. 보이시나요? 금융, 기관, 투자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6월달입니다. 자, 잘 보세요. 5월달, 6월달, 자, 7월달 엄청나게 이제 금융투자에서까지 들어옵니다. 투신에서도 들어오고. 자, 그 다음에 또다시 금융투자 8월달 물밀듯이 기관이랑 투신이랑 이제는 투신까지 물밀듯이 들어와요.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은 또다시 기타 법인 연기금까지 들어옵니다. 사모펀드까지. 그러니까 세력들은 전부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개인 빼고는 전부 다 이 내용을 알고 들어오는 거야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진행이 된다니까. 자, 그리고 9월달에도 계속 들어옵니다. 9월달에도. 그러다가 이제 대망의 10월달이 되니까 주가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삽니다. 10월달. 자, 요게 이제 10월 18일까지 요렇게 매수, 기타 법인도 매수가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들인데 보시면은 요게 이제 11월 1일. 자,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이제 11월 1일, 11월 2일까지 아까 차트 모양 다 보여드린 거고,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기타 법인, 사모펀드, 투신 계속 들어오는 모습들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아까 차트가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서 안 빠진 이유. 매수가 엄청나게 쌓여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밑에서는 이미 다 잡았기 때문에 급등을 한번 만들어낸 거고 시험을 한번 해본 거예요. 그러면서 털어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개미들 털려나가라. 그리고 횡보 구간. 이거 뭐예요? 다시 밑에서 못 버티는 사람들 팔아라, 빨리. 우리 올려야 되니까 팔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또 보시면은 정말 재밌는 게 이런 겁니다. 매출이랑 자산 총계가 1.4조와 1.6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 아까 바닥권에 있는 거 보셨죠? 시총은 고작 3천억입니다. 요 바닥권에 이렇게 잘 깔려 있는데, 근데 뭐라고요? 그쵸? 매출은 1.4조, 자산 총계는 1.6조라고. 갭 차이 느껴지세요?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고 지금 테마에서 철저하게 소외를 시켰습니다. 세력들이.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다고요, 제 입에서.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대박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2163-8397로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이런 분들께 제가 요거 남겨드릴 건데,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구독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애착이 더 가겠죠. 자, 그래서 2163-8397로 구독 그리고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아, 우리 구독자분이시구나, 우리 귀중하신 VIP 구독자분이시니까 제일 먼저 보내드려야지라고 생각이 들 겁니다. 그러니까 구독 대박이라고 해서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요 대박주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